오늘 저희가 중고 하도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현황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아주 많은 분들이 눈치채셨듯이 소파가 없어졌지요. 소파가 한샘 소파였는데 그 당시에 저희가 수틀 포함해가지고 백십만 원 정도에 구입을 했었던 건데 저희가 아주 호기롭게 삼십만 원에 팔았습니다.
네.
음.
그때 누가 라이브에서 아, 십만 원도 못 받으실걸요?
어, 십만 원도 못 받는다고. 왜냐면 용달 불러서 가져가야 되고 이래서 소파는 골칫거리라고 하셨었는데 저희가 디에스엘알로 사진을 기가 막히게 딱 찍어가지고 삼십만 원에 팔았어요. 그리고 아주 상태가 좋았기 때문에 아마 그분도 굉장히 지금 좋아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에어컨인데 투인원으로 요거하고 안방에 있는 벽걸이 에어컨까지 해서 삼백사십만 원 정도 주고 샀거든요. 별것도 아니어 보이는데 그 당시에 되게 비싼 거였어요. 근데 이거는 지금 저희가 구십만 원에 올렸나요?
네, 구십만 원 올려서
구십만 원에 올려서 구십만 원에 낙찰됐습니다.
네, 예약이 된 상태죠.
음, 그렇습니다. 그래서 팔월 말쯤에 날짜를 저희가 조율을 해놨어요. 그래서 그분이 가져가시기로 얘기가 끝난 상태니까 요것도 팔린 거죠.
음.
음. 책상. 이 책상 이케아에서 예전에 저희가 육십만 원대에 샀던 자동 높이 조절 책상이거든요.
음.
요것도 저희가 육십만 원대 주고 사가지고 아무튼 요렇게 세트로 해서 저희가 오십만 원에 넘겼습니다. <laughs> 요것도 팔월 말에 가져가실 거예요.
아, 이 책상이 너무 아깝다.
아까워요. 진짜 아까워요.
음.
책상 솔직히.
음.
얼마 쓰지도 않았고 너무 편리하게 잘 쓰고 있는 중이었어서 진짜 아까운데 가져갈 방법이 도저히 없기 때문에
여러분들 그 책상 살 때는 진짜 뭐 수동이든지 자동이든지 높이 조절이 되는 걸로 사세요.
음, 높이 조절되니까 정말 다양하게 쓸 수 있더라고요.
음. 자.
그리고 드레스룸 보여드릴게요. 저번에 옷 정리 엄청 했잖아요, 우리.
음.
어떻게 됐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며칠 전에 제가 친구한테 옷 나눔을 한 여섯 봉지인가 했거든요. 김장 봉투로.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텅텅 비어 있습니다. 아, 이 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신혼 초에 백십만 원인가에 맞췄어요. 이 사이즈 맞춰서 이 칸수도 다 정해가지고 맞췄는데 이게 조립이다 보니까 이걸 판매를 하려니 가져가는 분이 또 다시 설치해야 되고 이런 번거로움이 있더라고요.
음.
그래서 판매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냥 남편의 지인분에게 증여를 했습니다.
설치비만 부담하는 걸로 하고.
음, 그래서 그분께서 다음 주 수요일에 이거는 가져가실 거죠?
네, 맞아요.
음, 지금 우리가 어차피 지금 필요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일찍 가져가셔도 될 것 같다. 그래서 수요일날 요거는 그대로 해서 요거까지, 음, 요거까지 다 가져가실 거예요.
음. 음.
그분은 이제 설치비만 내고 가져가시는 거죠. 그 다음에는 옆방.
옆방 서재방 완전 텅 비었죠 지금. 예전에 이거 뭐라 그래 이거 책장!
책장
책장을 오만 원에 팔았나?
오만 원을 팔았어요.
네, 진짜 싸게 팔았어요. 그거 얼마 주고 샀는지 기억은 잘 안 난다.
한 이십만 원 줬습니다.
이십만 원 정도 주고 샀었는데 오만 원에 처분했고 그것도 직접 오셔갖고 들고 가셨어요. 여기는 지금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이거 다 들고 갈 거죠?
음.
음. 이것도 물건 적재하기가 좋을 것 같아가지고 들고 갈 예정이라서 이것도 들고 갈 거고, 조명 들고 갈 거고, 그리고 요거는 아는 분에게 이제 나눔할 거라서 남겨놨어요. 책은 버리기 아까워갖고 끝! 이 방도 뭐 자, 짐이 없어요.
어?
어, 처분 끝난 거예요 지금. 그리고 따라오시면은 이제 주방에서는 뭘 팔았냐. 주방은 이 식탁이 한 백만 원 초반 정도 주고 샀거든요. 의자 네 개 세트 해가지고 십만 원에 넘겼어요. 그래서 요것도 팔월 말에 가져가실 겁니다. 그 다음에 냉장고 같은 경우는 아직 안 팔렸거든요. 이게 이백사십 얼마인가 주고 샀었는데 지금 육십만 원에 올렸나?
칠십만 원인가 육십만 원 올렸어요.
칠십, 칠십만 원에 올렸나? 꽤 저렴하게 지금 올린 편이에요. 저희가 시세를 다 보고 올리니까. 근데 아직은 안 팔린 상태고, 제가 봤을 때 이거 영상 올릴 때쯤에 팔렸거나 아니면 곧 팔리지 않을까.
음.
그리고 저희 그릇 세트들하고 보온병 좋은 거 비싼 거 이런 것들도 되게 당근으로 정말 많이 팔았고, 아!
음.
이 물걸레 청소기도 저희가 이십 한 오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안 썼어요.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이게 게을러갖고 먼지 청소는 좀 자주 하는데 물걸레 청소는 진짜 마음을 먹고 해야 되지 않아, 않아요?
그렇죠.
어, 오만 원에 <laughs> 팔았어요. 요것도 가져갈 거예요, 팔월 말에. 그 다음에 세탁기하고 건조기도 지금 팔렸고 요것도 팔월 말에 가져가실 거예요. 세트로 해서 백오십만 원에 낙찰됐습니다.
음. 아, 저거 진짜 괜찮았는데.
음, 어쩔 수 없지 뭐.
음.
그 다음에는 안방, 침대, 티비, 티비장 이렇게 판매 예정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티비는 아직 안 팔렸어요. 얘가 우리가 얼마 주고 샀더라?
티비 그때 당시에 삼백사십인가?
삼백, 삼백사십인가 주고 샀는데 지금 얼마에 올렸죠?
음. 지금 백만 원에 올려져 있어요.
백삼십이었다가 백이십이었다가 백십이었다가 지금 백만 원까지 왔거든요.
음. 음.
<laughs> 아직 안 팔리고 있어요. 만약에 요건 상황 봐서 안 팔리면은 저희가 그냥 서울에 그 부모님 계시는 집에 갖다 놓고 그냥 나중에 우리가 쓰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 전에 팔리면은 뭐 파는 거고. 그리고 밑에 있는 이거는 이미 예약이 돼서 요것도 곧 가져가실 거예요. 오만 원에 팔았죠.
십만 원이라니까요?
십만 원? 어, 십만 원에 팔았어요.
<laughs>
요거는 살 때 이제 육십만 원 정도 주고 샀는데 십만 원에 넘겼고, 그리고 제습기 두 대 있었는데 하나는 일단 좀 써야 될 것 같아서 일단 하나를 남겨놓고 한 대 있던 거를 팔았어요.
음.
그게 한 이십 얼마짜리인데 오만 원에 팔았나요?
아니에요. 십오만 원에 팔았어요.
아, 십오만 원에 팔았어요.
네.
그리고 이 블라인드 같은 경우에는 우드 블라인드 한샘에서 이거 산 건데, 아, 요거는 저희가 이사 오실 분에게 드리기로 했어요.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요거랑 거실에 있는 커튼까지 같이 해가지고 드리기로 했습니다. 이것도 그때 나름대로 한 세트 다 해갖고 한 백 얼마에 샀어요. 한샘에서. 잘 쓰시기를. 그리고 이 침대는 요거는 에이스 침대 이백만 원 중반대 주고 샀죠.
네.
그리고 지금 저희가 판매를 한 게 이십만 원?
이거 적혀 있어요. 이거 봐. 이걸 어떻게 이십만 원에 팔아.
어, 침대, 침대 구십.
어, 프레임까지.
프레임이랑 매트리스 다 해가지고 지금 구십만 원에 팔았어요. 요것도 가져갈 사람이 있습니다. 지금 팔월 말에 가져갈 겁니다.
그 다음 또 뭐 있나요?
그 다음에 없네? 우리 오빠 거의 다 팔았어요. 지금 거의 다 팔았고 없어요.
음,
지난번에 한번 시뮬레이션 해봤잖아. 짐 싸는 거.
음, 맞아요.
진짜 그만큼이 거의 다예요. 나 지금 솔직히 걱정 하나도 없어. 안 팔리면은 그냥 헐값에 넘기든지 뭐 버리든지 하면 되니까 <laughs> 솔직히 나 지금 솔직히 걱정 없어. 그래서 저희가 지금 꽤 많이 팔았는데 현황을 알려드리자면은 총 판매한 금액이 오백팔십삼만 원이거든요. 여기에 지금 티비하고 냉장고는 아직 안 팔았기 때문에 그거 제외한 거예요. 짭짤하죠?
근데 생각보다 얼마 안 나왔다.
육백만 원인데 거의? 중고 팔아서?
<laughs> 우리가 얼마 주고 산 건데.
어쨌든 반 정도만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?
뭐 그렇게 따지면 그렇죠.
아, 근데 여기에 또 그게 껴있어요. 자잘한 살림살이가 백만 원이에요.
제가 당근 직거래한 거.
맞아.
음.
조그만 거 믹서기랑 이런 것들 있잖아요.
음.
그게 한 백만 원 되네. 그렇습니다.
음.
음, 많이 팔았네요.
많이 팔았죠.
네. 사실 다 팔렸는데 집에 아직 있잖아요.
음.
<laughs> 그래서 드라마틱하지가 않네. 많은 분들이 다 팔렸냐고 물어보셔가지고 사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래서 오늘 영상 한번 만들어봤어요.
음. 네네.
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, 여러분. 안녕!
안녕.